보자. 페이지 176페이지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다. 여기도 중3 때 이미 다 했던 거 그대로 나와. 그대로 나오는 건데 반복하면서 조금 다른 얘기가 섞여 나와. 이제 고1 때 내용 보면은 중3 때 내용이 엄청 많이 중복이 돼. 엄청 많이 중복이 되는데 거기에서 뭐가 들어간다? 조금 더 다른 얘기들이 끼어 들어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내용들을 같이 곁들여서 보는 거야. 페이지 176페이지. 제일 처음에 공식 외워야 되네. 수직선이 주어졌을 때 거리 공식은 뭐다? 두 점이 주어져 있고 수직선에서 여기가 x1, x2 이렇게 있을 때 수직선에서의 여기에 해당하는 거리에 해당하는 게 모양이 뭐다? 요 거리에 해당하는 건 절대값 사용하는 거야. x2-x1을 이용해서 절대값을 이용해서 거리를 표현한다. 왜 절대값을 사용하느냐? 거리는 양수거든. 양수니까 큰 좌표에서 작은 좌표를 빼면 거리인데 미지수로 나오면 뭐가 더 큰지 알 수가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어떤 게 더 큰지 모르는데도 거리를 표현하고 싶으면 뭐 해야 돼? 양수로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줘야 돼. 그게 뭐야? 절대값이야. 절대값은 항상 양수로 만들어주는 작업이니까 두 좌표의 차에다가 절대값, 양수를 만들어주면 항상 거리가 될 거다. 그래서 이제 절대값을 이용해서 거리의 개념을 표현한다. 중요한 거니까 요거 거기 공식에다가 별표를 쳐놓도록 하시고, 뭐 당연히 다 끝난 얘기인데 알고 있어야 되는 건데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 그 밑에 평면으로 이동하지. 평면 X축 Y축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얘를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고 얘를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 여기가 뭐야? 직각이 되는 삼각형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 삼각형에서 뭘 구하는 거야? 빗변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빗변의 거리를 구하는데 요 점이 좌표가 x1, 여기가 x2, 요 점의 좌표가 y1, 뭐 y2 이렇게 주어져 있다 라고 되어 있으면 뭐가 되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돼? 수직선에서의 거리잖아. 수직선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에 해당하는 건 뭐다? 절대값 x2-x1의 모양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랑 똑같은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절대값 y2-y1. 수직선에서의 거리는 뭐다? 절대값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게 원칙이야. 똑같이 표현한 거야. 그럼 이제 내가 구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얘 피타고라스 정리는 알겠지? 혹시 피타고라스 정리도 모르는 사람 손 들어. 그럼 안 돼. 그건 이제 진짜 진짜 나쁜 새끼야. 그치? 피타고라스 정리는 알겠지? 그러니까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 얘 제곱이지. 얘 거리는 뭐가 된다? 선분 AB의 거리에 해당하는 건 뭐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이다. 근데 외우고 있어야 되는 공식이 하나 있네. 예전에 배운 공식에서 지금 적을 거 없어. 적지 마. 적을 거 없어. 절대값 x의 제곱에 해당하는 거랑 뭐랑 딱 똑같다고. X의 제곱이 똑같다라는 거는 이미 앞에서도 내가 계속 여러 번 얘기했잖아. 계속 여러 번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절대값의 모양이 여기 들어갈 건데, 절대값의 모양이 좀 부담스럽잖아. 부담스러우니까 어차피 외울 거 절대값으로 외우지 말고 뭘로? 원래는 절대값인데 뭘로? 그냥 x좌표끼리의 차이에 제곱에다가 더하기 y좌표끼리의 차이에 제곱에 해당하는 걸 뭘로 본다? 거리로 본다. 알겠지? 그래서 이거 공식 중요해. 책에다가 별표 쳐놔. 요거 공식 암기해야 돼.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중학교 3학년 때 이미 끝난 공식이야. 다시 나오는 거밖에 없는 거지. 중3 때 이미 피타고라스 정리할 때 다 나온 공식이기 때문에 외우고 있으셔야 한다. 진이야, 이거 외운 적 있어? 물어보는 거야. 외운 적 있어 없어?
피타고라스.
아니, 이 공식을 외운 적 있어 없어? 몰라. 공부를 안 한 거야. 그럼 이제 왜 웬만한 책이 다 나오거든. 웬만한 책이 다 나오는 건데 이 공식을 외운 적이 없다. 그럼 이제 중3 때 신나게 놀았거든. 본인이 신나게 논 거는 내가 감당할 게 아니라 본인이 감당해야 돼. 그러니까 본인이 공부를 더해서 메꾸려고 노력해야 된다. 외워야 돼. 근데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활용해서 나오는 파트니까 암기하고 계셔야 한다. 세훈이도 알아? 몰라? 알아? 재훈이는? 외워야 돼, 알았지? 재우가? 넌 중3 때 선생님한테 배웠으니까 당연히 알아야지. 가르쳐줬으니까. 외워야 돼. 근데 아는 것 같아요. 이게 아니라 그냥 머릿속에 박혀있어서 문제 나오면 바로바로 풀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된다. 그럼 거기다 이제 좀 적을 거 해줄게. 앞에서도 내가 적어놨어. 앞에서도 어딘가에 적혀있는데 알아두면 좋은 게 있단 말이야. 뭐가 있냐? 직각삼각형의 비율을 알아야 돼. 직각삼각형에 해당하는 숫자 비율 한 세 가지 정도는 알아줘야 돼. 책 어딘가에 적혀 있을 텐데 나도 지금 어디에 적었는지 모르겠어. 하여간 내가 분명히 수업한 기억은 나. 직각삼각형의 비율, 피타고라스 수란 얘기야. 가장 너희들이 많이 배운 게 뭐였어? 3대 4대 얼마? 5. 요거는 알고 있는 거지. 빗변이 뭐가 된다? 5가 된다야. 3, 4. 대각선의 길이 얼마? 5. 바로 외워야 돼. 알겠지? 요거랑 비슷한 형태로 홀수의 제곱이야. 홀수의 제곱이 연속한 두 수의 합이 되고, 홀수의 제곱, 5의 제곱 얼마? 25지. 연속한 두 수니까 얼마가 된다? 12하고 13, 5대 12대 13도 답이 되는 거고, 7제곱하면 얼마? 49니까 거기에 연속한 두수 24대 얼마? 25. 요게 계속 반복이 돼. 근데 나와봐 한 맥시멈 요 정도밖에 안 나와. 여기까지니까 아셔야 되고, 특별한 자연수의 숫자로 8대 뭐 15대 8대 15대 태우가 8대 15대 몇? 넌 외워야지. 17 바로 나와야 돼. 그럼 세원아, 17제곱이 얼마? 계속 하면 안 되지, 그치? 196은 뭐의 제곱이야? 14의 제곱이야. 내가 저번에 언젠가 제곱수도 한번 위치도 생각나. 여기다가 써준 기억이 나거든. 뭐 계산하다가 애들이 하도 계산을 못해가지고 17의 제곱이 289까지 얘기 분명히 해줬어. 11의 제곱부터 19의 제곱까지 다 적어준 기억이 나는데 어딘가 적혀있겠지. 근데 너희들은 적어놓기만 하고 본 적이 없어. 그게 너희들의 실력이야. 알겠지? 그게 너희들의 실력이고 그 실력을 극복하고 싶으면 적은 거를 자꾸 봐. 알겠어? 정리해 준 거를, 정리해 놓은 거를 자꾸 읽으면서 잊어버리지 말으라고. 아니, 정리할 건데 잊어버렸어. 그거 어떡하라고 나보고. 그럼 내가 대신 외워주냐? 니네들이 외워야지. 니네들이 외워야 되니까 정리하고 그걸 다시 잊어버리기 전에 자꾸 읽어보면서 생각을 떠올려줘야 돼. 안 그러면 자꾸 잊어버려. 그 다음 여기다 뭐 적었었더라? 여기다 적은 게 있어. 뭐가 있냐? 특수삼각형 1대 1대 얼마? 루트 2. 얘는 무슨 특수삼각형이야? 각이 특수삼각형이지. 얼마? 45도, 그 다음에 45도, 그 다음에 90도가 되는 특수각에 대한 거. 또 특수삼각형 많이 나오는 거. 1대 얼마? 루트 3대 2가 되는 거. 얘는 정삼각형 반 자른 거지. 30도, 60도, 90도에 해당하는 거. 그래서 이건 이제 두 개는 이 세 개 전체 직각삼각형의 비율은 외우고 계셔라. 그럼 이제 보자. 내가 이걸 왜 외우라고 했냐? 8이야, 15야. 보는 순간 대각선의 길이 얼마? 17 바로 나오라고. 알겠지? 그 다음에 5야. 이게 5야, 5야, 여기 10이야. 그럼 여기 길이 얼마? 13 바로 나오라고. 그 정도는. 알겠지? 왜? 그런 특수삼각형의 직각삼각형의 비율을 이용하는 거리를 구하는 내용이 거의 더 많이 나오거든. 막 말도 안 되는 막 여기가 5고 여기가 7이고 제곱제곱 루트 씌워서 루트 얼마 7의 제곱 더하기 25 해가지고 그걸 계산하는 그런 경우보단 이 숫자 안에서 문제가 더 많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많이 나오니까 외우라는 거야. 알겠지? 외우고 계셔라. 됐고, 증명할 것도 없고 거리 공식 외웠으면 오늘 너희들한테 전달할 개념은 끝났어. 그러니까 오늘은 외울 게 별로 없어. 알겠지? 그걸 가지고 중학교 때 배웠던 거 가지고 문제 풀 수 있나 그냥 확인하는 정도면 된다.
밑에 개념 체크는 나중에 숙제할 때 해보시고 필수예제 1번부터 진행을 해볼게. 필수예제 1번 너무 쉬워. 두 점에 해당하는 게 2,3하고 그 다음에 a-1, -1이야. 그럼 거리 공식 그냥 쓰는 거야. x값끼리 차이인데 얘에서 얘를 뺄게. 얘에서 얘를 빼면 뭐가 돼? a-3이 되고. 썼지? 자꾸 넘어가지 마. 쓴 다음에 눈으로 다시 봐. 맞나? 알겠지? 그래야지 실수를 안 한다고. 근데 니네들 계산 실수 더럽게 많이 하잖아. 왜? 그냥 썼어. 그냥 넘어가. 아니라니까. 쓴 다음에 다시 눈으로 봐. 검산. 알겠어? 검산하는 걸 자꾸 눈으로 해봐야 되는데 그걸 안 하니까 안다고 생각해서 문제 풀었는데 맨날 보면 짝짝 그어져 있어. 그건 뭐 검산 능력이 떨어지니까 실수를 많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축구선수인데 정말 잘해. 근데 큰 경기 나가면 맨날 실수해. 그게 축구선수 잘하는 거야? 잘 못하는 거잖아. 필요 있어 없어? 없어. 국가대표 못 써먹는다고. 갖다 놓으면 맨날 큰 경기 비싸니까 골대 앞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또 골 차버려. 그럼 니네들 보면서 욕 더럽게 하지 않겠어? 그런 애 뭐하러 뽑아? 안 뽑는다고. 알겠지? 뭐, 니네들 국가대표는 아닌데 <laughs> 어쨌든 자꾸 잦은 실수를 하는 사람은 그거는 뭐 똑같은 거 어디 가도 못 써먹어. 실수 자꾸 많이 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공부할 때 실수를 많이 하면 생각해보면 공부할 때 실수를 많이 하는데 다른 일을 할 때 실수 안 할까? 공부할 때만 실수를 하고 다른 일은 절대 실수 안 해. 그런 일은 없어. 공부할 때도 실수 많이 하는 애들이 다른 거에도 실수 많이 하는 거야. 그게 실력이라고. 그게 그 사람 가치란 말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실수를 줄이라고. 그게 실력이고 그게 나의 가치야. 알겠지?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자꾸 눈으로 검산하는 거야. 그 다음 얘에서 빼, 얘에서 빼면은 써도 되는데 이 정도는 한 번 했어. 얘에서 얘 빼면은 얘에서 얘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4지. 마이너스 4에 그냥 4라고 써도 돼. 제곱에 해당하는 게 거기서 얼마가 된다? 4루트 2가 되겠지. 4루트 2다. 양변 제곱하는데 암산할 거야. A의 제곱되고 마이너스 6a까지 그냥 나올 거고 암산. 여기 얼마 있어? 25가 생기지. 3제곱 4제곱. 여기 제곱하면 얼마? 30이니까 넘어오니까 얼마다? 마이너스 7이 된다. 이퀄 0에서 계산해주면 A값 그냥 바로 나온다. 식은 요 정도로 나와야 돼. 알겠지? 쓸데없이 식 늘어뜨려 놓고서 행복해하지 마. 식 길게 쓰는 사람이 수학 잘하는 경우는 없어. 알겠지? 식을 짧게 써야 돼. 식을 짧게 쓰고 검산 자꾸 하면서 계산을 해라. 밑에 있는 거 너무 쉬운 기초문제들이니까 다 풀었는데 설명할 게 없어. 여기는 그냥 기본 베이스야. 아주 쉬운 문제들의 연속이 되겠고, 한 장 넘겨서 필수예제 2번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 여기도 되게 쉬워. 오늘 하는 거 너무 쉬워. 점의 좌표가 나와 있는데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제 특히나 이렇게 이 좌표 문제들 나오면 웬만하면 여기다 이제 써줄게. 맨 위에다가 이 필수예제 문제 위에다가 써놔. 필수예제 문제 위에다가 뭐라고 쓰느냐. 도형 관련된 문제, 도형 혹은 좌표에 관한 문제야. 좌표 문제가 나오면 될 수 있으면 그림에 해당하는 걸 그려서 문제 푼다야. 잘 보고 바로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좋은데 잘 감이 안 올 때는 그림을 그려서 그림 안에서 성질을 뽑아주는 게 유리하다. 찝어줄게. 여기가 A점인데 얼마다? 마이너스 1, 0이 되고, 이거 막 눈금도 그리는데 눈금을 하지마. 그냥 비례적으로 맞춰줘. B에 해당하는 건 1만큼 똑같이 간 상태에서 2배만큼 간 거지. 그러니까 비례적으로 맞춰서만 표시하는 거야. 1, 마이너스 2가 되고, C에 해당하는 거는 좀 많이 오고 5, 2 비슷하게 가는 거지. C에 해당하는 게 5, 얼마 2 돼서 이 뭐를 삼각형이 어떤 모양인지 잡아야 돼. 잘 그려보니까 여기가 직각일 것 같은 느낌은 들어. 느낌은 왜 그림을 정확하게 그렸으니까. 근데 이제 확인을 해야 돼. 거리를 구하자. X값 얼마야? 2야. Y값 차이를 보는 거야. X값의 차이에 해당하는 게 2야. Y값의 차이에 해당하는 게 얼마야? 2야. 그럼 이게 뭐야? 2, 2. 그럼 이게 뭘로 가는 거야? 얘로 가는 거야. 2, 2, 얼마? 2 루트 2 바로 나와야 돼. 1, 1, 루트 2잖아. 그럼 2, 2, 2 루트 2. 알겠지? 여기 2, 2, 아, 여기 길이에 해당하는 게 얼마다? 2 루트 2 바로 계산해 주는 거고, 루트 8이라고 써도 되고, 그 다음 여기는 좀 머니까 나중에, 그 다음 여기 보자. X값의 차이에 해당하는 거 보니까 여기가 얼마야? 1, 5, 4. 여기 X값 차이 4, Y값 차이 얼마? 4. 아, 4, 4, 얼마? 4 루트 2. 여기는, 4 루트 2. 계산해주면 얘가 루트 얼마냐? 32가 되는 거고, 계산해주면 여기가 얼마야? 루트 8이 되는 구조야. 그럼 여기가 뭐가 되면 돼? 루트 40이 되면 딱 맞겠는데, 계산해보면 되는 거지. X값의 차이에 해당하는 건 6이고, Y값의 차이에 해당하는 건 2야. 그럼 여기 길이에 해당하는 거는 루트 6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루트 40이네. 루트 40은 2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 되니까 우리가 예상한 직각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거리를 다 구해주면 무슨 삼각형인지 아니까 그거 가지고 답을 얘기해 주시면 된다. 너무 쉬운 얘기고, 너무 쉬워, 그지?
2-2번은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까? 2-2번에 해당하는 거. 2-2번 보자. 2-2번 보면 모르는데 그림 한번 그리고 들어갈게. X좌표가 1,1인 점에 A점이 1,1이 있고 모르니까 그림 그리는 거야. 요 지점에 뭐가 나오냐? B라고 하는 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저기에 있더라. 그랬을 때 정삼각형이 돼야 돼. C가 여기 그림이 그려지면서 C가 이쪽에 그림이 그려지면서 이게 정삼각형이 되라야. 약간 느낌이 좀 빠른 사람들은 요거 기울기가 딱 1이 되는 y equal x 선상이니까 그거랑 딱 반대로 요 선상에 와주면 내가 구하는 값이 바로 보이겠지? 그러니까 얘 모양이 y equal x인데 그거랑 딱 45도 90도가 되는 형태가 되면은 y equal 마이너스 x 선상에 와주면 될 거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겠어. 그래서 얘가 그러니까 얘를 기준으로 위아래가 대칭이 되니까 대칭되게끔 해주려면 어느 선상의 꼭지점이 y equal 마이너스 x 선상에 와야지 이 거리하고 이 거리가 어때? 같을 거라는 걸 예상을 하는 거고, 계산 말고 예상하는 거고, 그럼 여기 위에 있는 점에 해당하는 거를 뭐로 잡는다? A, 마이너스 A 부를 다르게 잡는 거고, 여기 길이가 얼마야? 2, 2, 2루트 2란 말이야. 여기 길이에 해당하는 게 얼마? 2 루트 2가 됐으니까 여기 얘 길이에 해당하는 거 얘랑 얘랑 거리에 해당하는 게 얘 거리에 해당하는 게 얼마다? 2 루트 2다 해주면 A 값이 바로 나온다. 계산해서 답은 체크를 해보도록 하시고, 다음 필수 이제 3번 보시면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야. 같은 거리에 있는 점, 같은 거리에 있는 거. A점하고 B점이 다음과 같다. 그랬을 때, X축 위에 있는 점 P와 Y축 위에 있는 점 Q에 대하여 다음 좌표를 구하라. 같은 거리에 있대. 이것도 이제 그림을 조금 그려줄게. X축, Y축 그려주고, 두 점에 해당하는 게 1,2가 A점에 해당하는 게 1,2가 여기에 있고, B점에 해당하는 건 3,4가 B점에 해당하는 건 3,4가 여기에 있어. X축 위에 점을 찍어서 얘랑 얘랑 거리가 어떻다? 같다야. X축 위에 있는 점에 해당하는 거를 P점을 뭘로 잡는다? A, 0으로 잡고 거리가 같다잖아. 거리가 같다라는 걸 식으로 세워주면 뭐가 된다? AP의 거리, 얘랑 얘랑의 거리, A-1의 전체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되는 거고, 그 다음 얘랑 얘랑의 거리, 루트 A-3의 전체 제곱 더하기 4의 제곱이네. 4의 제곱이 같더라. 그럼 이거 제곱하면 양변에 루트 날아가는 거고 a제곱 a제곱 지워질 거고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6a 넘어가니까 얼마가 돼? 4a가 됐고 상수항 여기 25에서 5 빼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20 되는 거지. 이걸 이 정도의 계산으로 할 수 있는 건데 뭘 많이 해? 검산을 많이 하면서 암산하고 검산하고 계속 뒤죽박죽 하는 거야. 생각으로만. 쓸데없이 이걸 막 또 정리하고 막 그러고 있어. 시간만 더 걸리고. 야, 이거 정리해서 식이 많아지잖아? 되게 웃긴 거 얘기해줄까? 식이 더 길어지지? 그럼 계산 실수할 확률이 더 높아져. 왜? 쓰는 게 많아지잖아. 쓰는 게 많아지려면 쓰다가 획 하나 틀리는 경우가 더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머리에서 검산할 때보다 오히려 쓸 때가 더 실수할 가능성이 높아. 쓰면서 많이 쓰다 보면 잘못 쓰는 경우가 많거든. 알겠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뭐 막기 위해서는 암산하는 거 봐. 제곱 제곱 지워질 거야. 마이너스 6a 기억해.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2a 넘어가. 그럼 뭐가 돼? a만 보는 거니까 4a 되는 거 찾았지? 그 다음에 1제곱 2제곱 5 있어. 그렇지? 3제곱 4제곱 5의 제곱이잖아. 그럼 여기 5, 25 있지? 넘어보니까 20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제 별거 아닌 계산인데 항별로 끊어서 암산하는 거지 다 한 번에 하는 게 아니야. 끊어서 암산하면은 분명히 계산력도 좋아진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고, 또 하나는 뭐냐? 여기 y축 위에 여기 y축 위에 점이 있어가지고 뭐가 된다? 이 거리하고 이 거리가 같더라. 좀 더 이렇게 멀어져야 되는데 저 거리가 같을 때 그때 값을 구하라. 그럼 이제 어떻게 들어가느냐? 저 점의 좌표에 해당하는 거를 Q점이라고 잡고 얘는 뭐야? 0, B라고 잡아놓고 거리가 같으니까 그 거리가 같다라는 거를 써주면 AQ의 거리에 해당하는 거는 루트 뭐가 돼? 1제곱 더하기 B-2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루트 BQ의 거리에 해당하는 건 X값의 차이 3의 제곱에다가 Y값의 차이, 그러면 B-4의 전체 제곱이 된다. 이것도 암산 제곱 제곱 날라갈 거고 마이너스 8a 마이너스 4a 넘어가니까 뭐가 된다? 4b가 여기 있을 거고 얘도 똑같이 상수항이 얼마? 20이 나오지. 답이 바로 보이는 문제가 된다. 이 정도는 그냥 계산해줘야 되는데 아직 조금 계산이 약한 사람들은 이런 거 계산도 잘 못할 것 같아. 야, 이런 필수 문제들 있지? 너희들 테스트 주는 거 있지? 틀리라고 주는 문제가 아니야. 그냥 맞추라고 내야 되는 거고 이것도 모르면 안 돼 이거야. 너희들한테 테스트 주는 거 있잖아.
어려운 거니까 고민해봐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이거 틀리면 안 돼요. 알겠지? 이거 틀리는 거 안 되는 걸 틀리고 있으면 점수가 안 나와. 알겠어? 뭐 그게 안 되는데 갑자기 나중에 수학이 잘 안 돼. 방학 때부터 어느 정도는 점수가 나오기 시작해야 돼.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다른 거 뭐 하고 싶은 거 많이 있겠지만 중3에서 고등학교 1학년 넘어갈 때 공부 빼고 다른 거 잘해봐야 별로 너희들 인생에 도움되는 거 없어. 알겠어? 이제 너희들 인생에 앞으로 남은 인생에 좀 도움이 되려면 공부에 좀 더 신경을 써라. 끊고 가자. 끊고 몇 문제 손으로 풀어보고 가볼게. 유제 1번 하시고, 유제 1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삼각형 뭐 되는지 찾는 거 유제 2번 길이 다 구해서 찾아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유제 3번에 해당하는 거 해보자.